매직악셀! 오늘 저희 피자 편입니다. 네, 그렇죠.
네.
업종별 저희 매직악셀 이번 주제는 지난 회차의 커피 편에 이어서 피자 편이고요. 오늘 특별히 그래서 전 피자 브랜드의 마케터시고 지금은 피자를 떠난 지 꽤 되신 <laughs> 분을 모셨습니다. 예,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시죠.
네, 저는 뭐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피자 쪽에서 마케팅을 좀 했었고요.
네.
지금 한 13년 정도간, 예, 그 정도 마케팅을 계속 쭉 해왔고, 최근에 이제 F&B 쪽으로 마케팅을 계속 진행해 오면서 계속 이렇게 커리어를 이어왔습니다.
네. 최근에는 어떤 일 하고 계신 거예요?
최근에는 좀 많이 하는 게, 브랜드에 대한 런칭, 개인 매장 같은 형태, 그리고 브랜드의 런칭이라든지 아니면 뭐 HMR 상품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그러니까 food commerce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모든 모델을 지금 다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본격적인 이야기 해보죠.
네네.
오늘 피자 주제인데, 준영님께서 준비하신 우리 피자 업계의 현황들 간단하게 또, 예, 한번 이야기 해보시죠.
네네. 네. 피자 업계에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피자 업계가 최근에 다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고 또 잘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피자 시장이 요새 좀 정체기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최근 몇 년간 저희가 그 국내 피자 시장의 규모라고 하죠. 규모가 2조 원대에서 계속 이제 정체를 계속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작년에 2018년 기준으로는 식품업계 정보에 따르면 1조 8천억으로 오히려 더 떨어졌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10%, 예. 네.
저희가 뭐 전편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뭐 HMR 시장이 발달하고 배달 시장이 트렌드가 변화하면서 저희가 냉동 피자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가성비를 위주로 하는 냉동 피자가 증가하면서 저희가 매출이 떨어진 이유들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인데 그거는 뒤에 뭐 나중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피자 업계의 매출을 좀 설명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가 피자 업계에 대한 역사를 조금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네.
저희가 흔히 이제 피자 업계는 빅3 업체라고 하잖아요. 프랜차이즈 업체들 보면 저희가 잘 아시는 피자헛, 그리고 미스터 피자, 도미노 피자 정도를 들 수가 있을 건데요.
네.
저희가 그 국내에서 가장 피자가 본격적으로 도입된 게 좀 찾아보니까 1985년도 <laughs> 예, 거의 제가 태어났을 시기네요.
네.
<laughs> 네, 그때 저 피자헛이 처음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네.
국내에서는. 그래서 2008년도까지는 승승장구를 하면서 업계 1위를 지켰다고 합니다. 저희가 2000년도 초반에 저희 F&B 외식업계 시장 자체가 패밀리 레스토랑을 기점으로 해서 많은 상승세를 그렸잖아요.
네.
피자헛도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저희 지금 신세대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희 또래 분들은 다 기억을 하실 텐데 매장에 들어가서 저희가 거의 패밀리 레스토랑처럼 비슷하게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서 피자헛이 승승장구를 했고요.
네.
2000년도 중반에는 매출액이 3천억을 넘었다고 하네요. 피자헛이.
네.
그 정도 잘 나갔는데 아마 우리가 웰빙 바람 불고 그리고 배달형하고 트렌드가 변하면서 피자헛이 좀 매출이 거의 2014년도에는 1,100억대로 줄어들었고요.
네. 네.
그리고 2016년이 얼마 전에는 200억까지 폭락을 했다고 합니다.
네네.
그러면서 피자헛 같은 경우가 아마 저희가 지금 화면상으로 업계 매출액 같은 것들 자료가 나갈 건데요. 사모펀드에다가 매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그런 대형 매장들이 이제 직영점을 다 철수를 하면서 소형 매장으로 하는 그런 식으로 전략을 변했고요. 최근 2, 3년 되는 소형 매장으로 해서 지금 상승세를 좀 그리고 있는데 그러면서 피자헛이 조금 많이 주춤을 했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스터 피자. 미스터 피자 같은 경우는 국내 브랜드로서 그게 아마 상승세가 굉장했었거든요. 그런데 잘 아시겠지만 중간에 저희가 오너 리스크가 좀 있었잖아요. 오너 리스크가 있으면서 우리가 조금 많이 주춤했는데 2008년도에 피자헛이 좀 약간 몰락이라는 표현은 좀 웃기지만 좀 주춤하면서 2009년도에는 이제 경쟁사를 두고 업계 최초로 코스닥 상장을 했죠.
네.
저희가 외식업계 쪽에서는 상장한 사례가 거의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MP그룹이 미스터 피자가 2009년도에서 피자헛을 누르고 업계 최초로 코스닥 상장을 하면서 굉장히 호황기를 누렸었는데 그러면서 여러 사업 다각화를 했다고 합니다.
음.
커피 전문점 같은 것들도 하고 그리고 글로벌 단위 식당도 했었었는데 2015년부터 갑질 논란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사정들이 터지면서 조금 몰락을 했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미스터 피자가 좀 몰락을 하면서 반대로 이제 도미노 피자가 상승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미노 피자 같은 경우는 글로벌 기업이긴 하지만 최초 잘 아시겠지만 배달형 중심으로 좀 컨셉을 잡아서 꾸준히 성장을 해온 업체거든요. 그게 최근 트렌드를 맞춰서 배달 트렌드와 1인 가구 그런 트렌드를 맞춰서 상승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피자 빅3의 명암에 관련돼서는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네.
매출액 관련해서 지금 아마 자료가 나갈 거예요.
네.
제가 정보 공개서 기준으로 총 7개의 기준을 뽑아봤거든요. 그래서 피자 업계의 정체성이라고 했는데 얼마나 정체가 됐냐고 보시면 탑3에서 도미노 피자만 2014년부터 최근 5년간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미스터 피자, 피자헛 같은 경우는 좀 하락을 했고요.
반대로 이제 좀 중저가 브랜드란 표현이 맞겠죠. 피자나라 치킨공주가 상승세를 계속 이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파파존스 피자 알볼로 정도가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있는 그 대형 업체들이 좀 하락을 하는 반면에 피자 알볼로 같이 웰빙이나 건강을 트렌드로 하고 수제 피자라는 컨셉을 가져가는 업체들, 그리고 피자나라 치킨공주처럼 좀 중저가를 좀 추구하면서 그렇게 좀 자신만의 색깔이나 또 마케팅 변화, 또 트렌드를 변화하는 업체들은 좀 상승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지는 그렇습니다. 2조 정도 되는 시장이 1조 8천억으로 쫄아들었다는 거, 그 부분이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혹시 그렇게 피자 시장이 쫄아드는 거에 대한 혹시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왜 줄어들지?
예, 예.
사실 뭐 피자 지금 뭐 피자라는 거를 저희가 하고 있긴 하지만 뭐 피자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저는 전반적인 시장 상황이 지금 전체 파이를 줄어들이는데 대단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게 피자가 아니어도 전반적으로 외식업계만 놓고 보더라도 떨어졌죠.
네. 네. 아, 예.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뭐 굳이 이제 피자 쪽에 들어와서 그러면 왜 굳이 다른 것도 다 하지만 굳이 피자가 왜 떨어졌냐라고 물어본다면 그건 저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에 대한 그 불황이 계속 지속되고 있다.
네. 네.
그 부분이 첫 번째로 꼽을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세대수가 가구수에 대한 부분이 변화하는데 이 부분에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사실 피자 같은 경우는 한 판을 제공하는 형태로 이제
네. 네. 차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요즘에 혼자 사람들 너무 많잖아요.
네. 네.
뭐 끽해야 뭐 2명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사실 한 판 가지고 만약에 다 먹는다고 하면 뭐 나이스지만 그렇지 않고 뭐 이제 이거를 쟁여두고 냉장고에 집어넣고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사실 맛없잖아요.
네. 네.
네네.
나중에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고, 가장 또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그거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패스트푸드라고 여겨지는 이 카테고리들이 부정적으로 인식이 된다.
아.
살찔 것 같다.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의 뭐 트렌드 검색 같은 거를 보면 최근 1년 사이에 그 식품 쪽에 가장 크게 두드러진 세 가지 키워드가 있어요.
네. 네.
하나는 건강이고 또 하나는 미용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다이어트예요.
건강, 다이어트 다 비슷한 맥락이네.
그렇죠, 그렇죠. 이 키워드가 결국에는 지금 되게 외모라든지 이런 부분, 그러니까 살이 안 찌는 거에 대한 부분들을 되게 소비자들은 많이 지금 뭐 찾고 있다라는 방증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그 키워드 10 안에 이미 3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이 저는 되게 큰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예.
좀 더 저도 비슷한 의견들을 좀 저 역시 갖고 있는데요. 이게 사실 브랜드 이야기는 하기 조금 사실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브랜드별로 내부 상황을 저희가 다 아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하지만 이제 쿠인 저가 또 피자 회사에 다녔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나름도 그래도 객관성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브랜드별로 조금씩만 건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네네네네.
일단은 다 아시겠지만 도미노의 그 점유율은 어마어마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한 번도 1등 자리를 놓치본 적이 없습니다.
올라간 이후로.
예, 올라간 이후로요.
네.
예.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업계에 있지 않은 분들도 체감하실 건데, 반면에 미스터 피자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매장이 줄고 있고 그 흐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게 좀 큰 문제인데요. 근데 또 이걸 긍정적인 거라고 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미스터 피자의 다른 산업군이 있대요. 뷰티 쪽에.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네.
뷰티도 있고.
사업은 또 잘 된다고
네.
네.
기사에서 본 것 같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또 같은 동종업계로서 그래도 회사가 무너지지는 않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에 또 한편으로는 걱정 반 안심 반 되고요. 피자헛 같은 경우를 좀 보셔야 되는데 속도가 더 가팔랐어요. 이제 무너지는 속도가. 근데 최근에 다시 회복을 했죠.
네.
그 배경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마케터도 열심히 하지 않았을까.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피자 같은 경우 사실 저는 다른 것보다 프로모션 플러스 온라인.
네. 네. 온라인 마케팅.
네. 요 두 개에 집중한 키워드를 가지고 뭐랄까?
아. 네.
그 마케팅을 해서 그 부분을 좀 많이 방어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다른 거에 비해서.
그렇죠. 아니 네이버를 키기만 하면은 피자헛이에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마케터들이 매출하고 비용을 같이 생각 안 하면서 무조건 홍보만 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효율이 나니까 그렇게 공격적으로 계속 한다는 건데, 어찌됐든 그래서 매출을 17년 대비 18년도에 거의 2배 가까이 상승시켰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네네.
아마도 매장 매출은 그럼에도 약간은 하락됐을 것 같아요. 제가 내부 데이터를 본 건 아니지만. 하지만 온라인 마케팅으로 이렇게 선방을 했고, 이제 중위권 브랜드들의 이제 보면 아주 신생 브랜드에 대한 그 언급은 저희 표현은 없지만 여러 가지 신생 브랜드들이 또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혹시 좀 주의 깊게 보고 있던 브랜드들이 있나요? 신생 브랜드 중에?
신생 브랜드를 요즘에 이렇게 보면 되게 이렇게 뜬금없는 브랜드가 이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예. 네. 네. 아, 예, 그쵸, 그쵸.
근데 뭐 물론 그거는 이제 전 되게 재밌는 게 이게 이전에 아까 이제 빅3 말씀하셨지만
네. 네.
네네네.
빅3를 이어가는 중저가 피자들, 뭐 예를 들어서 피자 알볼로라든지, 뭐 아니면 뭐 아까 말씀하신 뭐 피자 마루라든지, 뭐 뽕따라 피자라든지 여러 브랜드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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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네.
이런 브랜드가 사실 1위 빅3와는 가격 경쟁을 벌이면서 배달에 조금 치우친 형태, 소자본 형태, 이 형태로 비즈니스를 하면서 자기만의 시장들을 키워왔거든요.
네. 예. 네. 네.
근데 재밌는 건 지금 뒤따라오는 브랜드가 예전에 피자 알볼로가 썼던 전략을 고스란히 쓰면서 또 나름의 시장을 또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그래서 이게 계속 반복되는 느낌이 첫 번째 들고, 뭐 사실 뭐 그 브랜드, 나머지 브랜드 이게 세 번, 이게 뭐랄까?
예. 예. 네.
그 세 번째 순서로 따라오는 그 중저가 브랜드는 사실 뭐 그냥 사실 전 개인적으로 me too라고 생각해요.
아, 예.
예, 뭐 그냥 예를 들어 피자 알볼로나 이런 중저가 브랜드를 적당히 가격 경쟁에 좀 우위에 둔 상태에서 뭐 싸게 접근하는 방식으로 봤다 하면, 저는 좀 재밌는 거는 최근에 고피자.
그쵸. 아, 예. 예. 아, 고피자.
네, 고피자가
예, 고피자가 재미있더라고요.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전에 이제 중저가 피자들이 이제 소자본 형태, 단순한 소자본 형태를 갖다면 고피자 같은 경우는 재밌게 정말 기술적으로 효율적인 형태의 매장들, 예를 들어서 주방을 최소화시키는 형태라든지 아니면 뭐 피자가 아무리 빨리 뽑아도 뭐 15분 이상 걸리잖아요.
네. 네. 네네. 예.
근데 그거를 단축시키는 형태의 효율성,
1인 하면 네.
네.
예, 그런 부분들을 되게 잘 구현했더라고요. 또 재밌는 건 또 그분이 또 마케터 출신이라고 들었어요. 그 고피자 대표님이.
아, 네네. 네네.
뭐 이제 그런 부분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마케팅에 대한 접근들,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고피자가 되게 눈에 띄더라고요.
예. 네네. 네네.
예.
고피자를 후반부에서 많이 강조해 주셨는데 그 전에 콕 집어서 또 피자 알볼로를 또 칭찬 반 또 애정 반 다 해주셨는데 또 피자 알볼로에 남다른 뭐 애착이 있으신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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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피자 알볼로 좋아하죠.
아, 이게 먹는 걸로?
<laughs> 아, 먹는 것도 좋아하고, 사실 중저가 브랜드의 단점들이 뭐였냐면 브랜딩이 세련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
근데 그 와중에서도 피자 알볼로는 브랜딩이 되게 잘 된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저는 눈여겨봤었고, 뭐 굳이 얘기한다고 하면 지금은 제가 이렇게 최근에 보면 많이 순위가 떨어졌더라고요.
아, 네, 네,
이전에 피자 뭐 일간 검색어 하면 이제 우리 이제 네이버에 이제 그 1위부터 10위까지 이제 그 피자 순위가 나오잖아요.
아, 네네, 네, 네네,
그러면 한 뭐 1년, 2년 전? 2년 전만 하더라도 4위였어요, 피자 알볼로가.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인지도.
근데 지금 7위 뭐 8위 이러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완전히 사라져버린 것 같은 느낌에 오히려 그 그 누구죠? 그 브랜드 뭐죠? 그 미국 브랜드 피자
네.
피자의 땅?
아니
파파존스?
파파존스,
파파존스.
예.
파파존스, 네.
파파존스가 오히려 올라오고 이런 것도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찌됐건 그냥 피자 알볼로가 그런 형태의 그 빅3에 견줄 수 있는 그런 브랜딩을 잘 하는 브랜드로 저는
예. 예.
네.
네.
느껴져서 예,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예.
예. 피자 알볼로 얘기 나온 김에 좀 더 콕 집어서 얘기하면 피자 알볼로는 정말 급성장한 회사거든요. 근데 업력이 짧은 회사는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브랜딩이 잘 돼 있었다. 제품력을 기반으로. 그래서 별다른 큰 마케팅을 하지 않으면서도 조직화되고 구성원들이 좀 짜여졌을 때 2010년도 이후부터 급성장을 했는데 그 급성장이 영원할 것 같았는데 이 회사도 아까 말씀드린 거시적 흐름에서 매출이 전년 대비 10%가 떨어지는 그런 트렌드를 최근에 보여왔고 다행히도 올해는 제 이제 내부 전원자에 따르면 올해는 여러 가지 프로모션들, 그러니까 마케팅을 안 하는 회사 혹은 잘 못하는 회사 중에 하나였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LG인가요?
예, 그러니까 아, 그렇다, 그렇다. LG 같네.
<laughs> 어,
네.
아, 근데 나 이거 보면 또 엄청 싫어할 텐데.
너무 갖다 붙였다. 아, 너무 갖다 붙였다. LG 아니에요?
아, 이런 얘기하면은 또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네, LG 아니에요. 그럼요.
근데 이제 저는 나온 지 꽤 됐으니까요.
예.
근데 어쨌든 마케팅을 이렇게 막 스마트하게 하는 회사는 아니었지만 브랜드 역이 워낙 잘 돼 있어서 매출이 꺾일지 몰랐는데 이런 회사조차도 이런 흐름 앞에서는 매출이 꺾이기 시작했고 최근에는 프로모션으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매출이 안 좋을 때 보통 마케팅 비용을 엄청 쏟아 놓으면서, 그쵸?
어.
아닌가요?
아니, 이제 이게 매출이 안좋을 때 마케팅 비용을 쏟는 전략은 그걸 많이 해본 회사들만 하는 거예요.
아니. 네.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좋은 얘기네.
아, 그렇죠.
예.
근데 그러니까 그 말이 왜 그러냐면 사실 마케팅 비용을 많이 써보지 않았으면 이때도 줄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 아, 비용이라고 생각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비용으로 생각하고 하기 때문에.
이건 완전히 키 팩트입니다, 팩트.
예, 근데 이제
네.
예.
이거를 했던, 이런 것들을 해왔던 사람들은 이미 큰 브랜드에서 이런 시기에 오히려 좀 두드러지게 보이는 형태.
예.
왜냐면 다들 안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다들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말 그대로 조금이라도 한 회사는 두드러져 보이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할 수 있는데 그거를 할 수 있는 그 이미 레퍼런스를 경험한 사람들만이 가능한 거지.
음,
이게 말이 쉬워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불황 때 마케팅을 해야
해야 된다.
예.
하면 더 좋다 이런 걸 알지요. 근데 이거를 개런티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도 못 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게 왜 제가 공감을 하냐면, 알볼로가 마케팅을 안 했던 건 아닌데 잘 효율적으로 못한 부분이 있었는데 회사가 잘 될 때, 브랜드가 잘 될 때, 근데 요 근래 매출이 떨어지면서 마케팅 비용을 대폭 낮췄거든요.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인지도가 훅 더 떨어졌고 지금은 그걸 인지하셨어요. 그래서 마케팅을 하기로 방향을 이제 세우고 있는 단계인데, 이 피자알볼로의 사실 경영자가 아니지만 제가 외부에서 바라봤을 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제품력이 좋으면 마케팅은 안 해도 돼. 이게 좀 지배적인 생각이었거든. 이 회사의 문화였고 철학이었고.
그거는 예.
그거에 대해 어떻게 좀 날선 비판 좀 해주세요.
아니, 날선 비판보다는 그거는 저는 이 산업 자체가
네. 네. 선택?
네.
아, 예.
시작이 사실 다른 이 어떤 그 카테고리보다 진입장벽이 낮아요. 이 진입장벽.
뭐가 낮아요? 아, 진입장벽이.
네네.
그러니까 이 창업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시작했냐? 뭐 예를 들어서 마케팅을 잘해서 했냐? 뭐 아니면 뭐 다른 뭐 예를 들어서 유통이나 물류 쪽에 뭐 전문가여서 이걸 했냐? 그러지 않거든요. 내가 특정 무언가를 맛있게 만들었어. 이 맛있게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네.
아.
저 호응해 주네? 근데 누군가가 와서 니네 장사 잘 되고 맛있다고 하니 나도 한번 해볼래. 기회를 줘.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사실 프랜차이즈가 화돼가고 한
네.
네네네.
거거든요. 그러니 당연히 그분들은 기준이 나는 마케팅을 한 적이 없거든, 당연히.
음.
그러니 당연히 맛이 일단 그 기본이 돼야 되고 그게 잘 되면 모든 게 잘 돼 라고 생각하시는 건 그리 이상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다만 지금은 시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아직도 이 사고를 갖고 계신다고 하면 사실 부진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예. 아, 예.
또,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언급됐던 회사들 말고도 사실 주목할 회사들이 많은데, 이제 제가 전반적으로 느꼈을 때는 줄어든 회사의 포션, 피자 의 땅도 지금 언급, 지금 내부 사정은 모르니까요. 근데 여기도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조금 정확하게 소비자들로부터 약간씩 조금 외면을 받기 시작한 브랜드들의 포션을 신규 아까 신흥 브랜드들이 조금씩
맞아요.
네.
예, 예, 예.
가져가면서 그래도 파파존스나 피자알볼로는 그나마 선방하고 있다.
네네. 네.
같은 중위권 브랜드 내에서도. 그리고 피자나라 치킨공주가 여기가 참 궁금해요. 여기가 이게 이 피자나라 치킨공주가 이렇게 선방을 하고 있는 혹시 이유에 대해서 혹시 추정해 볼 수 있을까요? 이 돌발 질문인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너무 뻔해.
뭐예요? 뭐죠? 네.
지금 예를 들어서 다른 피자들은 피자만 팔아요.
음.
아, 네.
첫 번째. 그 창업이 잘 되려면, 창업이 잘 되고 가맹점이 잘 되려면 기본적으로 매출이 잘 나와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매출이 잘 나오려면 하나 가지고는 좀 어렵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 굽네도 지금 피자 하잖아요.
그렇죠. 아, 그래요?
피자,
같이 팔아요?
국내 피자.
그걸 같이 팔아요.
예. 올해. 예.
아,
그게 결국엔 이 부분을 어디서 갖고 온 거냐면 난 여기서 갖고 왔다 생각해요.
아, 얘네가 확실한 획을 긋네요.
피자나라 치킨공주에서.
네.
그래서 뭐 다들 아시겠지만 가성비라는 부분, 그러니까 창업비 대비해서 매출이 나오는 거를 봤을 때 압도적이에요.
예. 네.
피자나라 치킨공주가.
예.
그러니까 창업비는 뭐 예를 들어서 1억 언더로 싼데, 뭐 8천 이하로 싼데, 매출은 오히려 이 친구들 다른 브랜드를 위협할 정도의 매출을 가져가니까.
네. 네. 예. 아, 예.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사람을 많이 쓰냐? 그것도 아니야.
아, 그렇죠.
예, 다 배달 위주고 그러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할 수밖에 없고.
지금 요새 최근에 부각되고 있는 그 잘 되고 있는 브랜드들, 이모작 브랜드들의 흐름이랑 또 유사한 거네요.
그렇죠, 그죠.
네.
근데 이제 이모작이 이게 되게 말은 쉬운데 <laughs> 이게 저희가 맨날 항상 하거든요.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야, 뭐 점심에는 많이 놀고 있으니까 그때 뭔가 좀 팔든지 아니면 저녁에 좀 뭘 하든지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쉽지가 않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아이템에 대한 부분, 뭐 이모작도 이모작이지만 이 아이템 부분, 사실 피자랑 치킨, 아시겠지만 피자랑 치킨이랑 커피 이런 게 본사 차원에서 하기 좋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물류 매출이 좋다는 거죠.
음. 그쵸.
예.
아.
근데 결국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좀 큰 프랜차이즈 브랜드 순서가 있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먼저 피자로 시작했으면 치킨 가고, 치킨 시작했으면 피자 가고, 이건 그냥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수순이에요.
아. 예. 음.
근데 물류 매출이 좋으니까 기본적으로 가질 수 있는 거고, 자연스럽게 물류 매출이 나온다는 건 많이 팔린다는 거잖아요.
음. 그쵸.
많이 팔리는 것만큼 매출을 잘 가져가니까 피자나 치킨 공주가 딴 데에 비해서 효율성이 높을 수밖에 없죠.
네. 음.
네, 되게 뭐랄까?
그렇죠.
저는 되게 뭐랄까? 이게 되게 기민한 느낌이 들고, 사실 이 회사가 되게 특이해요.
네네. 네. 아, 예. 어떤 부분에서, 예.
특이한 게 그 성과에 대한 부분이 되게 파격적이에요.
아, 보상.
네.
보상이.
네.
그건 몰랐네요.
예. 예를 들어서
급여가 엄청, 예.
뭐 그냥 원래 이 업계에서 3년차 마케터가 뭐 예를 들어서 3천이야 연봉이.
예. 예. 예.
그러면 얘네는 그냥 잘만 하면 그냥 웬만한 회사 뭐 이사급도 받을 수 있어요.
시원시원한 회사네요.
뭐 5천, 6천도 갈 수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잘하면. 근데 이게 보통은 이제 잘해도 잘 안 주잖아요.
네.
근데 얘네는 확실히 인센티브를 지급을 해.
아.
아무튼 이 피자나라 치킨공주는 그런 식으로 저희가 무시할 느낌으로 이렇게 치부할 수 있지만 실제는 그 어느 브랜드보다 알차고 그 어느 브랜드보다 뭐랄까?
네. 아. 이게 디스와 칭찬을 왔다 갔다 하면서, 와, 이게.
재밌어요. <laughs> 예, 예.
매직악셀! 안녕하세요. 매직악셀의 순입니다. 매직악셀에서는 저희 방송에서 다루지 못한 세부적인 내용이나 재밌는 내용들을요, 리포트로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리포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람은 필수! 그리고 자신의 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직악셀!